네, 오늘은 2023년 토끼띠 상반기 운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토끼띠.
토끼의 토끼띠 운세는 좀 어떨까요?
잘 풀리겠죠?
음,
<laughs> 네. 36 되시는 분들. 36 되시는 분들 올해 아마 죽어라 죽어라. 나는 왜 이럴까? 이제 이런 분들 계셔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 36 되시는 분들이 좀 하는 일이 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그렇고 별로 잘 풀리지를 않았어요. 그러면 내년에도 그런 여파가 아직까지는 좀 남아 있거든요. 그러면 내년에도 어찌어찌 힘들게 힘들게 이제 가실 수가 있어요. 내년에도. 근데 이 36 되시는 분들이 지금 현재 제일 문제가 뭐냐면 마음 둘 데가 없다 그래요. 그러니까 본인이 마음을 잡지를 못하는 형국. 그러면 일적인 부분에서도 내가 집중을 해서 일을 해야 되고 마음을 잡고 일을 해야 되고, 가정적인 부분에서도 내가 마음을 잡고 이 가정을 어떻게 꾸려야 되겠다, 이제 이런 게 지금 나와야 되는데, 일단은 36 되시는 분들이 마음을 잡지 못하는 상태. 그래서 36 되시는 분들은 내년, 지금도 힘들어 힘들어 하지만 내년에는 올해보다는 덜 힘들어야 되니까 좀 본인들이 좀 마음을 좀 잘 좀 추스렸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왜 나만 이래 나만 이래 이렇게 남 탓하지 말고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 내가 가지고 있는 기술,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학식, 이런 것들을 잘 활용을 해서 다시 한번 도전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좀 됐으면 좋겠어요. 36 되시는 분들. 그래야지 내년에 이제 그런 결과물들에 대해서 내년에는 내가 살아가는 데에 좋게 되느냐 안 좋게 되느냐, 이제 지금 이제 그런 갈림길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좀 챙겨 보셨으면 좋겠고, 36 되시는 분 내년에가 이제 37이신데 37에 이 토끼띠 분들이 변화가 좀 생겨요. 그러니까 이 토끼띠 분들이 이런 역마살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러면 올해부터도 그렇고 내년에도 그렇고 이런 이제 역마가 발동을 해요. 그러면은 이제 그런 것들을 지금 이제 가라앉혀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필요하시면 이제 정 본인들이 많이 힘들고 필요하시면 좀 상담을 좀 하셔서 그런 길을 좀 잘 좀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36 되신 분들.
그리고 48세 되신 분들. 48세 되시는 분들은 그래도 내 삶이 그래도 안정적이다 그래요. 지금 올해 그래도 48세 되시는 분들은 그래도 무난해요. 근데 딱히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근데 48세 되시는 분들이 내년에 조심을 하셔야 될 게 사고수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면 요거는 이제 꼭 뭐 교통사고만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뭐 보행을 하시다가 다치실 수도 있고 어디 뭐 물건이나 낙하물 때문에도 다치실 수가 있고 이런 사고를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내년에 이런 사고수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요. 48세 되시는 분들. 그래서 내년에는 이런 사고를 좀 잘 좀 막고 가셨으면 좋겠고, 이 사고가 혹여라도 이제 교통사고가 나서 간단한 접촉사고인데도 굉장히 일이 이제 힘들어지게 되는 이제 그런 상황들이 내년에 올 수가 있어요. 48세 되신 분들. 그래서 그런 거를 좀 대비라면 대비고 일단 본인이 그런 부분에서는 많이 조심을 하시는 게 좋아요. 48세 되시는 분들. 그래서 내년에는 48세 되시는 분들은 좀 꼭 맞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사고수. 그래서 내년에 좀 사고가 나면 굉장히 크게 나고, 사고가 작다 해도 좀 골치 아프게 일이 이제 그렇게 진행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48세 되시는 분들 내년에 이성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뭐 배우자가 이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미혼이신 이제 혼자이신 분들도 이제 이성적으로 이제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이제 그런 거기 때문에 일단 사고도 조심을 하셔야 되고, 남자면 여자를 조심하셔야 되고 여자면 남자분을 조심을 하셔야 되고, 일적인 거가 됐든 이제 뭐 개인적인 거가 됐든 부부지간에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것들은 내년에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올해 60 되시는 분들, 60 되시는 분들 올해 지금 60 되시는 분들도 굉장히 좀 사는 거에서 굉장히 판란이 많았어요. 근데 60 되신 분들이 이렇게 보면은 자기만의 고집이 굉장히 강하세요. 그러니까 60 되시는 분들이 그리고 의리파가 많아요. 희한하게. 그래서 60 되시는 분들이 올해 어떤 일을 진행을 이렇게 하다가 막힌 부분이 있으신 분들은 내년에는 그 부분에서 이제 활기를 띄어요. 이제 지금까지 일 진행이 별로 순조롭지 않게 돼서 이제 딱 막혀 있는 부분들이 내년에는 이제 일 진행이 이제 차곡차곡 일 진행이 잘 되기 때문에 어떤 지금 당장 일이 막혔다고 그래서 낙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내년에 이 60대신 분들이 내년에 그 안전사고, 그러면 어떤 이제 사업장에서 일을 하시면서 이런 안전사고에 많이 이제 주의를 기울이셔야 되고, 본인들도 조심을 하셔야 되고, 일하시는 분들도 안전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신경을 쓸 수 있게끔 이제 이런 것들을 많이 이제 좀 세심하게 좀 살피셨으면 좋겠네요. 60 되시는 분들. 그러니까 올해까지는 그래도 막힌 것들이 내년에는 풀릴 수가 있으니까 너무 좌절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72세 되시는 분들, 72세 되시는 분들 중에 혹시라도 지금 부동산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면 내년에는 좀 매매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이 72세 되시는 분들이 내년에 이런 부동산 쪽에 문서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이동이 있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그런 것들을 좀 매매나 임대나 이런 것들을 좀 남들보다 좀 발빠르게 움직이시는 게 내년에 이분들한테는 금전으로 재수 있어요, 내년에. 그러니까 72세 되신 분들은 그런 것들 좀 본인이 이제 그런 걸 가지고 계시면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잘 처분을 잘하고 이익을 남길 수 있을까, 이제 이런 것들을 좀 눈에 불을 켜고 좀 잘 좀 찾으셨으면 좋겠네요. 이 토끼띠 분들 내년에 이제 토끼 해인데 그래도 본인들이 하고자 하는 의지, 욕심 이런 것들이 있으면 잘 헤쳐나갈 수 있으니까, 그리고 그동안에도 그렇게 살아왔고, 그러니까 이분들 내년에는 올해보다는 좋아지니까 힘내십시오. 토끼띠 분들. 감사합니다.